언제 와도 항상 설레는 곳이 있습니다. 저에겐 제주가 그런 곳이죠. 아, 정말 좋다. 이른 아침 백고동 소리를 쫓아 걸음을 옮겨보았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이 제주항입니다. 아, 이 항구를 바라보고 있자니까 가슴이 그냥 뻥 뚫리고 시원합니다. 오늘은 이 제주항을 중심으로 형성된 원도심 건입동과 일도동을 김영철의 동네 한바퀴 놀멍 쉬멍 돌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날이 밝으면 밤새 조업을 한 배들이 하나 둘 부두로 들어옵니다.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아유, 어디 지금 갈치 잡아오시나 봐요. 아유, 저 갈치가 참 은빛 이쁘네요. 아, 이게 상품 정도 되는군요. 아, 이 한 마리의 몸값이 오만 원이 넘는다네요. 은빛 비늘이 상할까 낚시로 하나하나 잡아올린 귀한 몸들이랍니다. 이 갈치가 바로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제주 어민들을 먹여 살리는 효자랍니다. 갈치잡이 어선이 부두에 들어오면 하루 딱 세 시간만 열리는 반짝시장도 시작됩니다. 그날 제주 앞바다에서 잡아올린 싱싱한 생선들을 저렴하게 파는 곳이죠. 저도 먹어도 돼요?
예, 예.
아, 신선해야만 먹을 수 있다는 갈치회. 상인분들 덕분에 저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오라게. 아.
이리 옵서게 언니, 일로 옵서.
그래, 빨리 오라게. 아이고야.
일로 오라게. 어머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고기.
칠십다섯. 아유, 그러면 누나네 뭐. <laughs> 먼저 드셔요.
아이고, 드세요.
그래야지 내가 먹지.
나 한치 먹고.
네, 네, 네.
아이고, 드세요.
아, 맛있겠다.
맛있습니다. 여기서 싱싱한 거. 이거 펄떡펄떡한 거 썰어놔서.
아, 맛있겠어.
이렇게만 끊으니까.
근데 한치가 뭐 씹히는 게 없이 그냥 녹, 녹아, 녹네 그냥.
달아요.
이 저 제주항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기가 제일 번화가였죠, 제주도에서.
아니 이게 바닷가라에서.
바닷가예요, 여기.
여기가?
바닷가인데 이게 지금 매립시킨 거예요. 이게.
아, 여기가요?
예, 예.
어.
그래가 여기가 배가 저기까지 들어와가지고 막 물이 절석절석한 데다 우리 배 고기 잡아오면 그때는 막 그 대바구니 같은 데
네네.
강주리에.
아, 그랬구나.
강주리 해가지고 세멘 바닥에 막 피어나.
음.
그러면 갈치가 나만한 갈치들이 그때 그때 또는 뭐 삼백 원, 오백 원 막 한 마리.
맞아.
음, 음.
그런 시절을 살았어.
외지인들은 잘 몰라 현지인들만 온다는 서부두 반짝시장. 갓 잡은 싱싱한 생선들을 도매 가격으로 살 수 있답니다.
사이좋게 한다고. 자, 이제 아무거나도 가져가서. 고맙습니다.
번듯한 어시장도 있지만 이른 아침에 열리는 반짝시장은 제주 원도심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원도심의 중심가, 조금 번화한 곳으로 가봅니다.
동문시장.
제주항이 가까운 산지천 아래쪽에 하나둘 노점상이 생기고 그 노점상이 자연스레 동문시장이 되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메기 떡집.
시장을 구경하다 보니 유난히 오메기 떡집이 많았는데요. 동문시장 오메기 떡이 유명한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어떻게, 아이고.
아, 지나가다가 떡, 그냥 떡집 보고 들어왔어요. 어우.
아이고, 됐네. 아이.
아, 지금 이거 오메기 떡 만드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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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오메기 떡이 저 제주 떡이잖아요.
예, 제, 예, 옛날부터 제주도는 이 오메기하고 송편밖에 없었어.
음.
예.
네, 네.
<laughs> 예, 떡 한번 잡숴보세요.
아니요, 그냥 주세요.
아예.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네. 음. 음. 맛있어.
맛있지?
네.
외할머니를 따라 떡장사를 시작했던 이승열 사장님. 동문시장 덕에 자식들을 가르칠 수 있었죠. 지금도 할머님이 가르쳐준 전통의 맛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리쌀하고 좁쌀밖에 없어나서 예, 옛날에. 그냥 밥도 보리쌀 만약에 반씩 안 하면 이게 또 좁쌀은 또 그거에 반 나그네 밥을 해 먹어놔서 예, 같이 보리쌀에 좁쌀에 밥 섞어 먹어놔신디.
쌀이 귀했던 제주도에선 좁쌀로 떡을 만들었답니다. 그 옛맛을 조금이라도 기억하기 위해 사장님은 지금도 좁쌀을 섞어 떡을 만들죠.
거기에 쑥을 넣어 향을 더했답니다. 기계로 만들면 편하지만 떡은 사람 손이 닿아야 제맛을 낸다는 사장님만의 철학. 그 고집 덕에 육십 년 가까이 동문시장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골목을 따라 크고 작은 시장들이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동문시장.
아유. 꿩 메밀국수? 꽁탕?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야, 어떻게 제주도까지 뭐, 귀하게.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네, 네, 네.
아이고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꿩 메밀국수집이네요. 어.
제주 토백이 음식.
아, 토백이 음식이에요? 그거 한 그릇 먹어봐야죠, 뭐. <laughs> 근데 가게가 오래된 가게 같아요.
예, 한 오십 년 됐습니다.
오십 년이요? 어이구, 이 자리에서?
오래전 제주도에는 꿩이 참 많았답니다. 지금은 농장에서 키우지만 옛날에는 아버지가 사냥해온 꿩으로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었다네요. 그 전통 방식 그대로 다른 재료 없이 꿩에 뼈만을 넣어 육수를 만듭니다.
물밖에 안 들어가는데 꼭 깨끗이 손질하면 다른 잡내도 나는 거 없고 그냥 물만 넣고 끓여요.
이렇게 반나절 이상 끓이면 진한 꿩 육수가 완성되죠. 따로 간을 하지 않고 꿩 육수에 물을 채 썰어 넣고 여기에 꿩고기를 넣으면 끝입니다.
많이 넣어주세요.
육수와 고명이 만들어지면 직접 손으로 반죽해 면을 만들죠. 오로지 메밀만 사용하기 때문에 주문이 들어온 뒤에야 반죽을 시작합니다. 국내에서 메밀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이 바로 제주도입니다. 척박한 땅에도 잘 자라는 메밀이 제주 사람들의 배를 채워주었죠.
이렇게 서야
아유, 예. 와, 이게 저 국물이 아주 뽀얗네요.
아?
어, 진하면서.
예.
어, 김으로 올리셨구나.
그런데 이 꿩 메밀칼국수는 먹는 방법이 따로 있답니다.
젓가락으로 드시려면은요,
아,
손으로 드시지 못해. 이걸로 해서 수저로 해서 드세요.
아, 이게 뚝뚝 끊기네.
예.
어, 네네.
메밀이, 메밀이 다 메밀이라서 이렇게 길게 나오질 않아요.
아, 예. 이게 저, 저 메밀이 끈기가 없다 보니까 이게 끊어지는구나.
예. 예.
그러니까 수저로 먹어야 되는군요.
예, 예. 예.
아, 음,
걸쭉한 육수에 투박한 메밀면이 어우러진 꿩 메밀칼국수. 그 맛이 참 독특합니다.
음. 꿩 메밀인데 꿩 냄새는 요만큼도 안 나네. 음, 근데 육수가 진한데 굉장히 음, 이렇게 컬컬하면서 맛이 굉장히 깊어. 음, 이렇게 꿩 메밀 칼국수 이렇게 여지껏 이어가시는 이유라도 있나요?
제가 먹었던 거고, 예, 부모님들이 다 드셨던 거고 해서 이렇게 이어가고 싶어요.
음. 아.
예, 예. <laughs>
변화의 시대에도 묵묵히 전통의 맛을 이어가는 사람들. 우리가 제주를 찾는 이유입니다.
제주 사삼 당시 초토화되어 터만 남아있는 마을 곤을동. 아, 이 집터들이 여기 저기 이렇게 집터들이 있네.
이제 덩그러니 놓여있는 돌담만이 마을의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제주의 작은 어촌 마을이었던 곤을동. 칠십 년 전 평화롭던 마을은 격변의 역사에 휘말렸고 이곳에 살던 주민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칠백 년의 역사를 이어가던 곤을동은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이 돌담 안에 집이 있었을 텐데 아, 다 불에 타고 이제 터만 남아있네요.
바닷가 올레길을 걸으니 눈이 또 즐거워졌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 누군가 계시네요. 긴 막대기로 뭘 하시는 걸까요?
뭐 하세요? 예?
문어 잡습니다, 문어.
아, 문어요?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선조 할아버지 아버지들이 이렇게 해서 잡았어요.
아, 그게 전통 방식이군요.
예,
근데 지금 이게 뭐 미끼가 있나요? 뭐 저기
예, 이거 미끼인데요.
그게 뭐예요?
이 미끼는 장어예요. 장어 배 갈라가지고 이렇게 유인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 장어를 안 하고 광목이나 배 있어요. 하얀 거. 하얀 거 기름이 이 정도 해가지고 한 다섯 여섯 가닥 해가지고 이 흔들면은 그 당시는 문어가 많을 때니까 그걸로 해도 많이 잡았어요. 지금은 그걸로 해서는 한 마리도 안 잡혀요.
이렇게 문어가 숨어있는 돌틈 사이에 미끼를 넣고 흔들어주며 유인을 하는데요. 그때 먹이를 보고 나온 문어를 재빨리 막대기로 잡아챕니다. 솜씨가 좋아 어릴 때부터 동네에서 문어잡이 신동으로 불렸답니다. 와, 문어 정말 실합니다. 항구가 가까워 제주의 관문이었던 건입동. 이곳엔 특별한 역사가 있습니다.
김만덕 객주.
조선시대 후기에 여성 상인이었던 김만덕. 거상 김만덕이 객주집을 차려 상업활동을 하던 곳이 바로 건입동이었죠. 천칠백구십사 년 제주에 흉년이 들자 김만덕은 자신의 전 재산을 내놓아 기근에 시달리는 도민들을 도왔습니다. 이곳은 김만덕을 기리기 위해 옛 객주집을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왔어? 어떻게 왔어 가게?
네, 구경 왔어요. 아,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
어디 악수라도. 이거 빙떡이에요, 제주도.
빙떡이요?
네, 제주도 빙떡.
아, 아.
자원봉사로 이곳에 온다는 마을 주민들. 메밀전병에 무를 넣어 만든 빙떡은 제주에선 잔치와 제사상에 빠지지 않는 음식입니다.
주민들은 한 달에 한 번 관광객들을 위해 무료로 빙떡을 나눠주고 있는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인정 넘치는 주민들 덕분에 저도 맛보았습니다.
음, 음식이 참 순하면서도 구수하네요. 음.
골목을 따라 걷다 보면 숨겨진 보물을 찾고는 하죠.
어우, 그냥 맛있는 냄새가 확 들어오네.
이 맛있는 냄새 정체가 뭘까요? 냄새를 따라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각재, 각재기국이 뭐예요?
여기 앉으세요. 전갱이요. 예, 예, 표준어 전갱이, 각태기는 제주말이고, 표준어 전갱이요.
전갱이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러세요.
여기 앉으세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제주식 전갱이국은 어떻게 만들어지나 구경 좀 해야겠습니다.
어휴.
고등어와 비슷하게 생긴 이 녀석이 제주 바다에서 많이 잡힌다는 전갱이라는데요. 비린내가 적고 담백한 맛에 오래전부터 제주 사람들이 즐기던 생선이랍니다. 깨끗하게 다듬은 전갱이를 뚝배기에 넣고 얼갈이 배추를 한 주먹 넣어주죠. 여기에 된장 한 숟가락이면 끝입니다.
저기서 국도 먹고 다 내가 국도 끓여 먹었다고. 어. 근데 즉 국 끓여 먹는 법이 지금하고 틀려. 그때는 그 간장로 소금만 놔서 했는데 이제는 된, 우리는 된장만 한다고. 된장 나면은 비린내가 안 나는 게 된장 오면은.
생선을 대부분 국으로 먹었던 제주. 각재기국도 그중 하나죠. 큰 양푼에 생선국과 밥을 말아 각자 떠먹는 게 제주의 풍습이랍니다. 왠지 이곳에선 그때 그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또 이렇게 직접 또 주시니까 더 맛있어요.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많이 먹고.
네, 네. 음.
말 놓고 먹어.
할아버지 말씀대로 마늘과 고춧가루를 넣어야 각재기국의 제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주 바다가 담긴 한 그릇. 그 맛 한번 볼까요?
진짜? 어, 속이 뻥 뚫려.
구수한 할아버지의 손맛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진짜 맛있네요. 음.
올해 여든일곱의 강영채 할아버님. 홀어머니 아래에서 자라 집안일을 도맡아 하던 할아버지는 어머니의 손맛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배고픈 시절을 살아온 할아버지는 누구든 배부르게 먹여보내기 위해 이 식당을 열었죠. 그래서 무엇이든 아낌없이 주십니다.
자, 이거 하나, 하나 더 먹고. 많이 먹어라.
항상 손수 손님들을 챙기는 할아버지. 내 자식처럼 든든하게 먹여보내고 싶은 마음. 여든일곱의 할아버지가 각재기국을 끓이는 이유죠. 어르신, 저도 잘 먹고 갑니다.
Dream on, and my imagination will thrive upon that kiss. Sweetheart, I ask no more than this, a kiss to build a dream on.
저는 오늘 또 다른 제주를 만났습니다.
Give me a kiss before you leave me, and my imagination will feed my hungry heart.
척박한 땅에 희망을 심은 사람들의 터전. 제주 원도심엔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오늘을 살아가고 우직하게 전통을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Oh, believe me, one thing before we a kiss to build a dream on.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함께 살아가는 이웃과
Alone,
정직한 땀방울을 흘리는 사람들의 고향.
I'll be
제주의 진짜 삶이 있는 곳, 원도심은 오래 기억될 겁니다.
romancing.